짜잔, 동영상입니다.
어머, 어떡하면 좋아.
<laughs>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누구십니까?
저 올리브라고 합니다.
올리브 선생님 지나가다가 저를 만나셨어요. <laughs> 그래서 지금 강매당하시는 중입니다.
어,
여기는 위켄센터 소방서 앞이고요. 중앙시장 거리인데 지나가다가 저에게 딱 걸리셨어요. 그죠?
아니에요. 반가웠어요.
<laughs> 그래서 막 이쁘다면 이거 빨리 하라고 이렇게 강매를 했습니다.
어,
착용감 어떠십니까?
좋습니다.
네, 요즘 코로나 때문에 어떻게 지내고 계세요?
거의 사회적 <laughs> 거리를 두고, 예, 예, 조심히, 예, 예, 조심히, 조심히 다니고 있어요.
네, 어우, 거리를 둬야 되는데.
<laughs>
맞아요. 저희 목공지도사 수업할 때 같이 만난 선생님이에요. 목공으로 뭐 좀 만드셨나요? 나무로?
아, 요즘에 쉬고 있어요.
네, 저희 도마도 같이 만들고 뭐 재미난 거 많이 같이 만들었는데 이제 코로나에게 한마디 해주십시오.
코로나가 빨리 빨리 멀리 멀리 사라졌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, 예, 일상생활을 편하게 할 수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
맞아요. 맞아요. 코로나 너무 싫어요. 그죠?
<laughs> 그렇죠. 예, 예.
빨리 빨리 그만 가도록 화이팅! 저희가 즐겁게 이겨내도록 화이팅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
화이팅 하세요. 화이팅!
화이팅!
너무 부끄러워요.